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경기 성남시 수정구 창곡동 위례 센트럴 푸르지오 삼십구 평형 아파트 경매 물건으로 수원지방법원 성남지원 사건번호 이천이십일 타경 오천사백이십오 번입니다. 감정가는 십육억 칠천만 원이며 케이비부동산 평균가는 십육억 구천오백만 원, 전용면적 삼십일 평형에 분양면적은 삼십구 평형으로 일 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칠십 퍼센트 가격인 이 차 최저가는 십일억 육천구백만 원입니다. 입찰보증금은 일억 천육백구십만 원이며 입찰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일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경기 성남시 수정구 창곡동 위례 센트럴 푸르지오 아파트 경매 물건은 팔 호선 남위례역 생활권으로 위례 푸른초등학교 연접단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위례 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성남시 수정구 창곡동 위례 센트럴 푸르지오 아파트 경매 물건은 오천사백사 동 오 층 매물로 전용면적 삼십일 평형에 분양면적은 삼십구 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시월 기준으로 십육억 칠천만 원이며 일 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칠십 퍼센트 가격인 십일억 육천구백만 원을 최저가로 오는 팔월 일일에 이 차 입찰이 진행 예정입니다. 보증금의 최저가의 십 퍼센트인 일억 천육백구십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위례 센트럴 푸르지오 아파트 삼십구 평형 케이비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 평균가는 십육억 구천오백만 원, 하위 평균가는 십육억 사천오백만 원, 상위 평균가는 십칠억 이천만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전세가는 팔억 사천만 원에서 팔억 구천만 원 확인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각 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이천십육 년 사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총 팔 개 동에 육백팔십칠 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 대수는 일 점 팔 대이며 경매 물건은 최고층 이십오 층 중 오 층 삼십구 평형으로 방 네 개, 욕실 두 개의 계단식 아파트입니다. 이어서 권리 분석입니다. 등기부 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이천십육 년 유월 이십일일에 설정된 우리은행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오억 육천칠백삼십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이십팔억 오천삼백칠십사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서상 조사된 임대차 관계없이 소유자 점유로 예상됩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협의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또한 경매의 경우 미납관리비 체크도 중요한 부분이니 입찰 전 관리실을 통해 확인 후 입찰 참고자료로 활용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위례 아파트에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위례 센트럴 푸르지오 아파트 삼십구 평형의 최근 거래 내역을 살펴보면 지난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이십일 층이 십칠억 이천만 원까지 매매된 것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성남시 수정구 창곡동 위례 센트럴 푸르지오 아파트 삼십구 평형 매물호가는 오천사백육 동 남서향 저층이 십육억 오천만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위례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경기 성남시 수정구 아파트 직전 육 개월 매각가율은 백 퍼센트, 매각률은 삼십삼 퍼센트, 경쟁률은 한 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경기 성남시 수정구 인근 주거용 부동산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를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사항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성남시 수정구 창곡동 위례 센트럴 푸르지오 아파트 삼십구 평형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